겜알입니다. 다시 한번 1.4 버전으로 돌아왔습니다. 저만 돌아올 게 아니라 잠시 쉬시는 분들도 복귀할 정도입니다. 지난 투스페어리처럼 없으면 꼬을 수 있는 신규 마도학자, 네 맞아요. 많은 분들이 기다리던 372가 도착했습니다. 추가로 이번 1.4 업데이트는 대규모 업데이트로 알려드릴 내용이 상당히 많습니다. 빠르게 전달드릴 테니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그 전에 372부터 뽑고 시작해야겠죠. 저처럼 캐릭터 모으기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리버스 1999 안에서 인권이라고도 볼 수 있는 캐릭터라 이거 못 뽑으면 몸져 눕습니다. 병나요?
용감하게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사람입니까?
망대부로 집합.
자, 병이 다 나았고요. <laughs> 치료는 역시 금융치료와 비틱치료가 제일 아니겠습니까? 혓바닥이 깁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1.4 업데이트가 워낙 방대하다 보니 타임라인도 남겨둘 테니까 시간 없으신 분들은 영상의 설명란에 타임라인을 참고하시면 좋겠죠. 나와라 목차! 보셨나요? 빠르지만 다 보셨겠죠? 여러분들이라면 보셨을 거라 믿습니다. 리버스 1999 팀이 이번 업데이트에 얼마나 신경을 많이 썼는지 목차 내용만 봐도 정말 경이롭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래서 먼저 신규 캐릭터입니다. 픽업 테마는 현상이 닿지 못한 곳으로 37과 테넌트, 마릴린이 대상입니다. 후반부에 나오는 6은 후반 업데이트에 다시 알려드리기로 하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37에 대해 집중해 보겠습니다. 37의 픽업은 3월 28일까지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37 캐릭터 정리. 먼저 궁극기 숫자와 기하학의 왕국입니다. 광역 공격이고요. 모든 아군에게 수차원의 감각 2stack과 자신에게 깨우침 2stack을 획득합니다. 추가로 자신의 신기한 빛 플러스 2가 되겠네요. 여기서 수차원의 감각은 공격력 10% 증가인데요. 공격 후에 1stack씩 감소하는 2stack buff입니다. 깨우침은 주문에 추가되는 고정피해 100% 증가인데요. 마찬가지로 적용 후에 1stack씩 감소하는 버프죠. 1스킬 삼각이론은 단일 공격이고요. 140%의 정신피해를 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자신의 공격에 40%의 추가 고정 피해입니다. 이 1스킬의 고정 피해가 왜 중요한지는 잠시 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2스킬 곡선사상 광역 공격이고요. 적 2명에게 70%의 정신피해를 줍니다. 1스킬과 마찬가지로 자신의 공격에 40%의 고정피해를 주고 추가로 자신에게 견고 1stack을 부여합니다. 여기서의 견고는 적에게 공격받을 시 피해 감면 25% 버프입니다. 마찬가지로 1턴 적용 후에는 감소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알아채셨을 거예요. 어? 데미지는 퍼센트가 낮은데 고정 피해가 붙어있네? 네, 맞아요. 372의 메커니즘을 이해하는 시작점이 바로 이 고정 데미지입니다. 메커니즘은 통찰과도 연계되어 있어서 통찰까지 설명 후에 보충하겠습니다.
먼저 1통찰입니다. 자신이 주문 사용 후 자신의 신기한 빛 플러스 1, 여기에 더해 다른 아군 추가 행동 후 자신의 신기한 빛 플러스 1이고 여기에서 신기한 빛 5를 달성하게 되면 신기한 빛을 5stack을 소모 후에 추가 산식을 시전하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추가 산식이란 광역 공격으로 모든 적군에게 치명타율 20% 증가와 자신의 공격에 40%의 추가 고정 피해를 주는 공격입니다. 이때 이번 공격은 1회 추격으로 간주하고 신기한 빛은 획득하지 않죠. 2통찰은 심플해요. 전투 진입 시에 치명타 피해 15% 증가입니다. 3통찰은 전투 시 치명타율 20% 증가와 자신의 모든 주문의 고정 피해가 치명타 발동 가능입니다. 자, 스킬도 그렇고 통찰도 치명타와 상당히 근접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는 냄새가 납니다. 자, 이제 스킬 메커니즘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주문 쓸 때마다 신기한 빛이 플러스 1 됩니다. 당연하죠. 스킬을 썼으니까. 근데 다른 아군의 추가 행동 시에도 플러스 1이 됩니다. 여기서 추가 행동하는 캐릭터 릴리아를 떠오르셨다면 이제 졸업해도 되겠습니다. 바로 그 릴리아와 궁합이 딱 맞아 들어갑니다. 372의 공격으로 플러스 1, 릴리아의 추가 공격으로 플러스 1, 이로써 1톤으로 벌써 2stack입니다. 이런 형태로 372의 신기한 빛 스택을 빨리 쌓아서 릴리아와 같은 추가 공격을 만들어내는 것이 베이스죠. 여기서 미세 팁을 드리자면 최초의 눈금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좌측 하단에서 쓰는 열정을 변경하는 스택이요. 초기 설정부터 모든 유저가 거의 건드리지 않는 패시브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만 인게임에 들어가서 좌측 하단의 주문 변경을 자주 활용하셔라 라는 게 미세 팁이겠습니다. 사실상 기본적으로 372의 공격 개수라고 말하는 공격 능력은 타 딜러에 비해 떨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치명 확률을 높게 세팅하고 릴리아와 궁합을 잘 맞춘다면 1회에 2stack씩 37 1stack, 릴리아 1stack 쌓아가면서 이론상으로 1턴마다 한 번씩 6stack을 쌓아 연계기를 발동시킬 수 있다는 말이죠. 그에 더해 궁극기 숫자와 기하학의 왕국이 주는 전체 공격력 10% 증가와 고정 피해는 덤이겠죠. 따라서 결론적으로 사용하는 팀에 있어서의 추천 구성은 전열의 릴리아, 중열의 37, 후열의 투스페어리를 추천드립니다. 이 조합이 현재까지의 372와의 궁합이 가장 좋은 구성이겠습니다. 조합의 특징은 높은 치명타 확률을 베이스로 한 추가 공격으로 이빨 요정의 디버프, 빈 잇몸을 통해 추가로 치명타 저항률 마이너스 25%로 그 높은 확률에 확률을 더해 완벽한 치명 확률 공식이 완성되는 조합이죠. 자, 그래서 372의 추천 의지입니다. 이번 이벤트 의지인 침묵과 동경 없다면 우레와 같은 박수입니다. 저는 의지에서는 거를 타선이 없다고 생각해요. 37을 공격 베이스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명함이거든요. <laughs> 개인적으로 372를 딜러로 사용하시려면 우레 끼고 4영상은 되어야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리버스 1999라는 게임이 명함만 뽑아도 컨텐츠 진행에 있어서 어느정도 타협이 되다 보니까 거기까지 실험은 못해봤네요. 혹시 고영상이신 분들은 한 번씩 의지 변경을 통해서 테스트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372의 스킬은 궁합도 그렇고 스킬도 그렇고 상당히 심플하고 직관적이었습니다. 치면 쌓인다 수준이었으니까요. 그래서 팀 조합도 단순했던 것 같네요. 그래서 더 좋은 캐릭터이지 않나 싶습니다. 어디선가 들었던 말이 있죠. 튜닝의 끝은 순정이라고. 돈이 없는 게 아니라 그래서 제가 명함만 다음으로 컨텐츠입니다. 이번 1.4 업데이트 컨텐츠는 6개입니다. 우선 신규로 추가된 세 번째 문 컨텐츠를 하기 위해서는 본편 5-3을 완료해야만 도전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문에 입장하게 되면 이런 배경을 마주하게 됩니다. 여태까지 했던 사이드 퀘스트와는 좀 결이 달라요. 먼저 말씀드립니다. 이거 어렵습니다. 여기저기 돌아야 하고요. 반복해서 확인해야 됩니다. 본 곳 또 봐야 돼요. 퍼즐 요소로는 크게 암석, 엘리베이터, 유석, 발판, 빙판, 전투이고요. 이 과정을 거치면서 흩어진 컬렉션을 완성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팁을 알려드리자면 알 수 있는 물건은 흰색 피라미드 형태이고 모를 수도 있는 물건은 노란색 모래시계, 그리고 우연히 남겨진 보물의 경우에는 보물상자 형태입니다. 클리어 시간이 생각보다 좀 걸리는 만큼 차분히 풀어나가야 하겠습니다. 좀 걸려요. 많이 걸려요. 그리고 빙판길은 한번 이동하면 이동한 방향으로만 계속 전진하게 되고 벽에 닿아야만 멈추기 때문에 암석의 방향과 진행 방향을 잘 보시고 치밀하게 계산 후 돌을 설치하고 이동해야 합니다. 아무 때나 돌 흘리지 마세요. 눈물도 같이 흘립니다. 별다른 클리어 방법은 없었고요. 정말 여러 번 이동하고 어디로 이동하는지 생각하면서 이동하는 게 최선이었어요. 했던 것도 하고 반복하면서 실패해 나가면서 뚫어내야만 합니다. 아마 개발자님이 이거 만들고 유저들이 고통받는 모습을 상상하며 즐거워하셨을 생각하니 정말 극찬을 날려드립니다. 자, 유저 여러분, 이거 마음 비우고 보물찾기 하셔야 합니다. 대형선의 재출항은 매일의 업적을 통해 재화를 얻는 곳이고요. 모래 아래 기억은 산수부터 시작해서 각종 검증을 하는 컨텐츠입니다. 평소에도 뭔가에 대해 추론을 한다거나 검증하는 걸 좋아하신다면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컨텐츠라는 생각이 드네요. 진짜 이번 컨텐츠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극찬드립니다. 동요하는 부동소수점은 메인 컨텐츠와 도전 과제를 달성 시 컨텐츠 재화인 유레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증명의 개시는 밀어나가는 컨텐츠로 전투력을 측정한다 라는 개념으로 보면 간단하겠죠. 메인 본편 동굴 속의 죄수는 스토리를 안 본다면 쉽고 빠르게 밀어낼 수가 있겠지만 한 번씩 스토리를 진하게 즐겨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빠르게 변경점 안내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가방 속 술래가 찾아왔습니다. 쉬고 계신 분들 이 영상 보시고 복귀 시점이란 걸 직감하셨을 텐데요. 바로 5성 캐릭터 무료 배포입니다. 12종의 캐릭터 중 원하는 캐릭터 한 개를 무상으로 받을 수 있는 축제 손님 이벤트가 있으니까 꼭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유후 주크박스가 기존 50레벨에서 70레벨로 상향되었습니다. 51레벨부터 70레벨에 대한 보상이 추가되었습니다. 매번 빠르게 달성해서 아쉬웠는데 이젠 좀 빠듯할지도. 추가로 클래식으로 30레벨 달성 시 마릴린 비너스의 전도 일러스트를 얻을 수 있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 의상이 추가되었습니다. 역대급이라고 봐도 될 릴리아의 기하학적 기회, 그리고 디거스의 세 번째 가설이겠습니다. 한 가지 팁이라면 이번 릴리아와 디거스의 의상은요, 순수 빗방울이 아닌 현금으로 결제 시에만 1만원 할인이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이왕 사시는 거 싸게 사시는 것도 방법이겠죠.
마지막으로 황무지 모래의 철학 테마 세트가 추가되었습니다. 자원의 활용과 황무지 세팅에 진심이신 분들은 한 번씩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끝없는 황무지에서 이번에 황무지 고대로비 레벨이 기존 5레벨에서 6단계로 상한 조정했습니다. 레벨업 재료인 풍요의 자손은 특별편 별 5SP-6 clear로 재료 획득이 가능한 점 참고하셔가지고 업그레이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1.4 업데이트 전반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이번 컨텐츠 업데이트와 서브 퀘스트는 정말 역대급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게임을 즐기시는데 다양한 방법이 있죠. 저는 컬렉터로서 픽업을 놓치지 않고 캐릭터들을 수집하는 즐거움으로 리버스 1999를 즐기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걸 중점적으로 리버스 1999를 즐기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리버스 1999 컨텐츠는 계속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시 만나요. 꼭이요.